하루를 시작하며 함께 기도합니다. 전능하시고 영원하신 주님, 주님께서 지난밤 우리를 은혜로 지키시고 안전하게 보호하시사 새로운 하루를 시작해 하셨습니다. 오늘을 시작하며 주님께 기도하오니 밤과 같이 낮 또한 우리를 보호하시어 주를 잊지 않게 하옵소서. 오늘 하루 모든 어려움 속에서도 주를 바라보게 붙들어 주시옵소서. 하루의 시작을 주님과 함께 열어가오니 오늘 주님께서 우리와 동행하심을 기억하게 하는 일용할 은혜와 사랑, 이 말씀을 통해 깨닫게 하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이 아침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창세기 3장 8절부터 10절의 말씀입니다. 그들이 그날 바람이 불 때 동산에 거니시는 여호와 하나님의 소리를 듣고 아담과 그의 아내가 여호와 하나님의 낯을 피하여 동산 나무 사이에 숨은지라. 여호와 하나님이 아담을 부르시며 그에게 이르시되 네가 어디 있느냐? 이르되 내가 동산에서 하나님의 소리를 듣고 내가 벗었으므로 두려워하여 숨었나이다. 아멘.
다시 한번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을 읽을 때에는요, 각자의 눈으로, 입으로, 그리고 마음으로 말씀을 따라 읽겠습니다. 그리고 잠시 주님께서 각자에게 주시는 말씀 앞에 머물러 기도합니다. 각자의 마음에 울리는 단어, 표현, 문장에 머물러 기도합니다. 주님 내게 말씀하소서. 주님 내게 듣게 하소서.
새해 첫 번째 월요일 아침이 되었습니다. 어제도 예배 시간에 잠시 언급했지만 꼭 새해를 시작하며 다짐했던 마음들 잘 지키고 계십니까? 아니면 작심 삼일이라는 말처럼 벌써 조금씩 흐트러지고 있지는 않으신지요?
요즘 현대인에게 어느새 고질병이 되어버린 거북목이나 척추 측만증으로 진료를 가면 선생님들은 꼭 환자에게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평소 앉는 자세가 참 안 좋으신가 봐요. 네. 어깨가 안으로 말려 들어가고 목이 앞으로 기울어지고 허리가 한쪽 방향으로 휘어버린 증상들은요, 하루아침에 뼈가 뒤틀어져서 그렇게 된 게 아닙니다. 아주 오랜 시간 동안 아주 작은 좋지 않은 습관들이 쌓이고 쌓이니 그 결과가 바로 거북목 혹은 척추 측만이라는 증상으로 드러나 버린 것이죠. 여러분의 자세를 한번 돌이켜 생각해 보십시오. 혹시 의자에 허리를 꼿꼿이 펴고 정자세로 앉으시면 불편하신지요? 그러다가 의자에 앉아서 다리를 꼬거나 소파에 비스듬히 기대어 누우면 아, 편안하다 느끼고 있지는 않으십니까? 이렇게 제가 질문하면 편안하면 됐지 뭐가 문제일까 생각할지도 모릅니다. 그런데요, 내 몸이 기울어져서 바른 자세를 불편해하는 건데 당장의 그 불편함을 견디지 못하고 편안함을 쫓아가며 자세를 타협하는 것, 그게 진짜 큰 문제입니다. 그러다 보니 어느새 몸의 중심을 잡아줘야 할 뼈가 비틀어지고 돌이킬 수 없는 통증이 찾아와 버릴 때는 이미 늦은 것이죠. 우리의 영적인 삶도 이와 비슷합니다. 오늘 창세기 3장의 본문은요, 아담과 하와가 처음으로 하나님과의 관계 안에서 엇나가는 순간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죄가 사람에게 다가오는 순간을 유심히 잘 보십시오. 사탄을 대표하고 죄를 상징하는 뱀이 여자에게 처음부터 야, 너 하나님 배신하고 나랑 같은 편하자. 하나님 말씀 뭐가 중요하냐? 그냥 나랑 신나게 악이나 저지르자. 그렇게 크게 유혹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사탄은요, 아주 교묘하게 말씀의 기준을 비틀어서 우리가 편안한 타협점을 찾아가게 내버려 둡니다. 예를 들면 이런 것이죠. 뱀은 하나님의 법칙을 과장해서 묻습니다. 하나님은 그렇게 말씀하신 적 없는데 동산 모든 나무의 열매를 먹지 말라 하시더냐? 여자에게 묻지요. 그러니 그 유혹에 여자는 타협하면서요, 먹으면 죽으리라는 말씀에 죽을까 하노라 죄의 결과를 희석시킵니다. 그러자 이 빈틈을 뱀은 여지없이 파고듭니다. 괜찮아. 너희가 먹어도 죽지 아니할 거야. 속이는 말을 던지죠.
그렇게 죄 앞에 벌어진 틈은 점점 더 커져서요. 이제 이 여인은 말씀의 불편한 기준을 지키기보다 내 눈에 보기에 좋아 보이고 내 마음에 원하는 편한 길을 선택하는 지경에 이릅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절대 먹지 말라 명하신 열매마저 스스로 보기에 먹음직도 하고 보암직도 하고 지혜롭게 할 만큼 탐스럽다 여기니 이를 따서 먹게 되지요. 네, 이처럼 말씀 앞에서 아주 조금씩 편한 대로 쉬운 대로 내 마음이 끌리는 대로 타협해 가다 보니 아담과 하와는요, 하나님과 맞닿아 있던 영혼의 척추가 무너져 내렸습니다. 그리고 그 결과가 무엇입니까? 바로 오늘 본문 8절의 말씀이지요. 여호와 하나님의 소리를 듣고 하나님의 낯을 피하여 동산 나무 사이에 숨게 됩니다. 참으로 이상하지 않습니까? 하나님이 창조하신 남자와 여자는요, 눈을 뜨자마자 바라본 이가 바로 자신을 창조한 하나님이었습니다. 그리고 그들이 처음으로 맞이한 아침도 자신을 창조한 하나님과 안식을 누리는 것, 하나님과 시간을 거룩하게 구별하며 하나님과 깊은 사귐으로 들어가는 것이었습니다. 그런데 죄로 말미암아 그 모든 관계가 끊어져 버렸습니다. 심지어 그 죄가 나 하나님 싫어요, 나 하나님하고 이제 안 사귈래요, 결별을 선언하는 것도 아닙니다. 아주 조금 더 자유를 원했고 아주 조금 더 내 마음대로 편안함을 찾아갔더니 그 길 끝에 남은 것은 자유가 아니라 두려움이었고요. 편안함이 아니라 부끄러움이 되어버렸습니다. 그리고 남자와 여자는 그 길 끝에서 길을 잃어버린 채 하나님 앞에서 부끄러워 숨고 말았습니다. 사랑하는 서가의 가족 여러분, 이 모습이 우리의 모습과 별반 다르지 않을 수 있습니다. 우리도 연약합니다. 우리도 끊임없이 갈등하죠. 세상이 늘 우리에게 조금만 더 편하게 살아. 남들처럼 해. 그렇게까지 할 필요 있어? 타협하면 훨씬 편해. 라고 속삭입니다. 그리고 오늘도 그 달콤한 유혹에 타협하며 그들이 속삭이는 방향으로 나의 몸이 기울어져 가고 있을지도 모르지요. 그런데 여러분, 그 길 끝에 생명 없습니다. 그 길 끝에 자유함도 없고요. 평안함도 없습니다. 그러니 돌아오십시오. 하나님이 찾으십니다.
하나님이 말씀하실 때 돌이키십시오. 그때가 은혜 때입니다. 오늘 9절의 말씀을 보십시오. 하나님께서 아담을 부르시며 그에게 이르십니다. 네가 어디 있느냐? 여러분, 하나님께서 아담이 어디 숨어 있는지 몰라서 물으셨겠습니까? 당연히 아니죠. 하나님은 아담이 어디에 숨었는지, 왜 숨었는지 다 아십니다. 다 아시지만 굳이 찾아오셔서 그의 이름을 부르며 물으시는 겁니다. 왜요? 아담이 다시 하나님께 나아오길 바라시니까요. 죄의 현장을 급습해서 그의 죄로 말미암아 스스로 부끄럽게 하려고 부르시는 게 아니라 죄로 말미암아 스스로 부끄러워하며 숨어있는 아담에게 다시금 내게로 나아오라. 네가 있어야 할 곳은 나의 품, 나의 곁이라 주님이 말씀하시는 겁니다. 할렐루야. 여러분, 이것이 우리에게 구원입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넘어졌을 때 우리를 비난하거나 정죄하시는 분이 아닙니다. 도리어 길을 잃은 양을 찾을 때까지 밤을 헤매는 목자와 같이 우리가 다시 회복하기를 바라며 우리가 다시 길을 찾길 바라며 짐짓 모른 척 말을 거시는 사랑의 아버지이십니다. 그러니 사랑하는 서가의 가족 여러분, 사랑의 우리 주님이 나를 부르실 때 주님 앞으로 우리 나아갑시다. 그리고 주님께 내 모습 다 보여드리고 나 좀 고쳐주세요. 나를 새롭게 해주세요. 기도합시다. 혹 어제까지 편한 것에 타협하고 쉬운 것을 택하며 마음이 끌리는 대로 지내왔다면 오늘 내가 어디 있느냐 주님 부르시는 그 말씀에 집중해 보십시오. 그리고 그 말씀을 들으셨다면 더 이상 깊이 숨지 말고요. 핑계대고 도망가지 말고요. 그냥 연약한 내가 또 넘어졌네요. 주님, 저를 긍휼히 여기시며 저를 도와주세요 하고 그 모습 그대로 주께 나아가십시오. 그렇게 나를 주님께 내어 드릴 때 주님이 그 마음 귀하게 여기시사 연약한 우리의 삶 새롭게 하시는 은혜로 더욱 크게 더하여 주실 줄을 믿습니다.
이제 잠잠히 오늘 나를 향한 주의 말씀을 묵상합니다. 겸손히 오늘 내게 주신 주의 마음을 고백합니다. 그리고 담담히 오늘 나의 삶을 주님께 드리며 기도합니다. 하루를 시작하는 예배를 마치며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오늘 이 하루를 주님의 말씀으로 시작하며 주님께 기도합니다. 우리의 기도에 응답하시며 역사하시는 주님을 더욱 알아가고 사랑하는 이 하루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거룩하신 하나님 아버지의 끝이 없는 사랑과 모두를 하나 되게 하시는 성령의 역사가 오늘 하루 우리 모두와 늘 함께하게 하소서. 이 모든 간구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